그로우 가든에서 역대급 사기 당했습니다. 상대방을 또 선으로 달라고 제안을 했습니다. 상대방은 풋볼 펫이 없어가지고 거래하자고 한 건데 그 부엉이랑 거래를 하자고 하더라고요. 그래서 전 또 바보같이 선으로 주고 말았죠. 여기서 상대방이 역대급 발언을 합니다. 듣기 전에 구독.
뚝배기.
상대방이 부엉이를 안 줘서 당황하는 주인장. 그래서 안 돌려주면 유튜브에 올리겠다고 말합니다. 끝까지 자존심 세우고 안 주네요.
다시 제 목소리로 돌아왔습니다. 그래서 상대방은 뻔뻔하게 박제하라고 말했죠.